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해마입니다. 오랜만이죠. 플래닛 Zoo 요건 틀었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초원 동물팩이랑 1.2.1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한번 틀어봤어요. 저는 이제 늦가기 코로나 걸렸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앓고 있다가 조금 괜찮아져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참 많이 보고 싶었고요. 빨리 플레이를 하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 영상은 플래닛 Zoo 무료 업데이트 1.12 이번 무료 업데이트가 뭐가 되었는지 살짝 봐봤는데 이 가이드 투어가 새로 생겼어요. 요거 교육자들이 사용자 지정 투어 경로를 따라서 관람객들에게 동물원을 안내하고 정보를 제공한대요. 요거 조금 흥미로울 것 같거든요. 그리고 가이드 투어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동물 구역도 갈 수 있고 보고 싶었는데 못 봤던 그 동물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그 돈도 벌 수 있고 이것도 돈이 벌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고 요거는 불도저 툴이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아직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한꺼번에 지을 수 있는 툴이 생긴 것 같아요. 요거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조금 특이하던데 디오라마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한 이 뭐라고 해야 되죠? 그 행성처럼 생긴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약간 장난감처럼 그런 것처럼 조그마한 샌드박스 모드인 것 같아요. 이게 나왔어요. 한번 봅시다. 저희 동물원입니다. 오랜만이죠. 한번 입구 근처에다가 그 주투어를 깔아볼게요. 여기서 주투어를 시작하는 걸로 할까? 여기 있다. 투어 지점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를 설정을 했는데 투어 지점이 투어에 지정돼 있지 않습니다. 투어 관리자 열기. 요거를 여러 개를 둬야 되는 건가? 요거를 그 동물원 앞에다가 이렇게 세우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귀천상갑 해주고, 그래서 요거를 일단 다 배치를 해볼게요. 여기 하마도 보고 코알라 봐야지. 코알라 보고 이쪽에서 라마 보고 여기서 캥거루 보고. 근데 중간에 그런 것도 있다고 했거든요. 쉬는 곳에서 음식 먹고 막 이러는 데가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음식 먹고 뭐 쉴 사람은 쉬고 화장실 가실 분들은 갔다 오고, 그리고 여기서 히말라야 곰 보고 사바나 보고. 투어가 굉장히 길겠군요. 어머, 여기 사자들이 왜 이렇게 일렬로 서 있냐? 뭐 준비하고 있어? 여기 사자 구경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긴팔 원숭이, 그리고 한 바퀴 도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 카피바라와 수달, 레서팬다, 사막여우, 페넥폭스. 투어하기 되게 힘들겠는데? <laughs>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쉬고, 여기서 한 번 더 화장실 가실 분들, 전시장 여기도 한번 할까? 여기 자이언트 달팽이랑 얘네도 한번 구경하고, 우리 귀여운 미어캣들 여기도 구경하고, 이러면 끝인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여기 사바나 여기도 봐야 되는데 여기를 첫 번째로 볼까요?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를 첫 번째로 합시다. 여기 이렇게 있어요. 활동 유형에서 휴식기간이랑 동물 설명이 있거든요. 휴식기간 때 이제 음식 먹고 화장실 가실 분들 가시고 이러는 거죠. 지점 선택 갔다가 귀천상가 봤다가 하마 봤다가 코알라, 라마 보고 캥거루 보고, 근데 포함이 안 돼 있는 동물들도 있긴 한데 그거는 뭐 따로 알아서 보시면 돼요. 그 팜플렛 보시고 원하시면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 사바나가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사바나 빼줘야겠다. 첫 번째. 홍멧돼지, 미어캣 이렇게 끝이죠. <gasps> 투어가 엄청 많아요. 엄청 해자죠, 해자. 네, 투어 시작. 잠깐만. 종이 다 설정이 안 돼 있어서. 자, 이렇게 설정을 다 해줬고요. 미어캣까지. 투어 종료 선택. 여기로 다시 돌아오는 걸로. 같은 데로는 못 오나요? 잠깐만. 종료 다시 여기로 하면 되지. 종료는 여기다가. 됐나 그러면? 투어 요금 이렇게 따로 있거든요. 근데 입장권 가격이 지금 45달러인데 투어 요금이 포함돼 있대요. 포함할 수 없죠. 5달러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엄청 많이 보잖아요. 아, 그러면은 투어가 공짜네. 입장권에 포함돼 있으니까 투어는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7종이나 볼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엄청 조금만 보고 가더라고요. 아직 못 본, 봐. 아직 못 본 동물들이 엄청 많아요. 방문한 장소 봐봐요. 지금 이거밖에 안 갔어, 이 사람들. 방문한 장소가 없는 사람도 있어. 이렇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동물들은 많이 못 봤잖아요. 근데 여긴 동물원인데 이런 부대시설만 많이 갔잖아요. 그러면 안 되지. 우리 여기서 이제 투어를 하는 겁니다. 가이드가 여기 앞으로 왔거든요. 투어 하러 오시는 분들을 기다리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아무도 안 오시는 것 같거든요. 이분들인가? 이분들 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 여기 알람이 뜨네요.
투어 1에 참여할 투어 그룹이 도착했습니다. 아, 이렇게 세 분인가요? <laughs> 아, 이렇게 세 분만 보러 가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이 언니 근데 패션 이쁜데? 나 엄청 이렇게 우르르 갈 줄 알았는데 3명밖에 신청을 안 했나 봐요. 이것도 뭔가 좀 효율적이나 이러면은 더 많이 보는데 사람들이 너무 좀 지루한가? 코스가? 아, 여기는 바로 귀천산갑의 서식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 투어를 하면은 그 지식도, 동물에 대한 지식도 높일 수 있고 설명을 직접 이렇게 들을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설명을 쭉 하는 거고요. 설명을 좀 한참 동안 하네요. 굉장히 좀 오래 걸리겠구만. 그리고 이렇게 또 <laughs> 팻말을 들고 갑니다. 이 세 분을 끌고 갑니다. 너무 귀엽다. 이거 세 명만 이렇게 쪼론이 있는 게 너무 귀엽네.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여기 이제 하마가 내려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하마는 물속에서 수영을 잘하고요. 여기 보고 있는 것 같아. 마침 이렇게 하마가 저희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까지 온 건 처음이거든요, 여러분. 정말 럭키입니다, 여러분은. 네, 아무튼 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따라서 이렇게 가이드 투어가 가능하다는 점. 여기는 수국길입니다, 여러분. 수국길을 따라서 이렇게 걸어 다닐 수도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이쪽에서도 사실 라마가 보이는데 여긴 이따가 만나보기로 합시다. 두 번째 투어 지역도 이렇게 시작이 됐나 봐요. 그러면은 교육자를 좀 많이 놔야겠는데? 교육자가 저거를 계속하면은 다른 데 교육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교육자를 그냥 두면은 이 투어를 신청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보내져지는 것 같아요. 교육자분들이. 지금 여기 배고프고 목마름이 또 많아졌거든요. 여기서 이제 각자의 그 욕구를 채워주시도록 해요. 그래서 한 10분 뒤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최근 생각. 이 동물은 좋은데 입장권도 아주 적당하다고 했고 이렇게 지나간 서식지마다 이렇게 생각도 바로바로 나오고 사람들이 이렇게 되게 비효율적으로 구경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사람들 이렇게 클릭해 보면은 방문한 장소가 거의 없어요. 이 투어를 통해서 많은 동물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구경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요 투어 너무 재밌다. 뭔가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투어 프로그램 너무 좋아요. 여기서 밥 다 먹었나요?
사람이 바뀌었는데? 투어 기다리는 중. 여기서 밥을 다 먹었으면은 또 이렇게 따라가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을 주는 거야. 그래서 이 배고픔이랑 목마름을 채우고 왔어요. 너무 재밌다. 그리고 투어 이거 하시는 분도 바뀌네요. 쉬는 동안에 바뀌었어. <gasps> 쓰레기들 어떡할 거야. 여기 쓰레기 왜 이렇게 많죠? 관리를 너무 안 해줬나? 이번에는 히말라야 곰을 보러 가는 겁니다. 아주 효율적이죠? 이분은 좀 설명을 좀 빨리빨리 하시는 편인가 보다. 이 사람들 투어 하는 사람들 아닌데 투어하는 사람들 같아. 우르우르 간다. 네, 이번에는 저희 동물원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사자 가족들을 볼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정말 정말 울창하고 초원에서 사자들이 살고 있는 모습을 위에서 볼 수 있답니다. 아주 멋진 광경이죠. 아주 무서운 동물들입니다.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무튼 투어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새로 업데이트 됐던 게 요거인 것 같아요. 불도저. 여기 지형 옆에 조그맣게 불도저 모양이 생겼는데 요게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크기도 이렇게 키울 수 있고 높이까지 지정이 되면은 이만큼을 내가 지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지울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오, 이렇게 하면 다 지워지고 이런 식으로 지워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지울 수 있는 불도저 툴도 새로 생겼고요. 이런 식으로 다 지울 수 있어요. 부대 시설과 전시장도 지울 수 있네요. 보행로도 지울 수 있고 다 지워볼까? 장벽, 물, 가구, 트레 이거 다 지울 수 있어요. 근데 예전에 요런 툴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었거든요. 이게 한꺼번에 지우고 싶은데 지울 수가 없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리 동물원이 사라지는 모습 좀 슬픈데? 한번 재생해볼까? 이 박스 안에 들어가는구나. 이 라마들은 안 들어가네? 라마들은 그대로 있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불도저 툴이 생겼다는 거. 그리고 디오라마 모드가 생겼다고 했잖아요. 요거 한번 궁금하거든요. 디오라마 모드는 어딨지? 여기에 디오라마 요게 생겼대요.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딱 요렇게 생긴 건데 하늘에 떠 있는 건가요? 이거 뭐지? <laughs> 요렇게 생긴 거예요. 약간 나만의 피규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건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디오라마 설정에 들어가면은 색상, 요 배경 색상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스샷 찍을 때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정육면체 사이즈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요. 높이도 바꿀 수 있고, 이렇게 조그맣게도 만들 수 있나 봐요. 원기둥, 반구, 반구로도 <laughs> 만들 수 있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연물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창작마당을 위한 그건 것 같은데, 창작마당에 업로드할 때 이쁘게 업로드하기 위한 그런 게 생긴 것 같은데요. 그냥 이쁘다. 여기도 재밌게 이쁘게 만들면은 그 약간 오르골 느낌도 나고 이쁠 것 같아. 여기 한번 눈이 한번 와볼래요? 눈도 오나요? 눈이 오는 것 같은데? 헉, 눈 온다. 와, 이쁘다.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만들면 이쁘겠다, 이거. 가운데 이렇게 해가지고 조명 이런 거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이쁘게 만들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 밤으로 해서 잠깐만 눈 멈춰보고. 요거 잘 만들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요? 또 크리스마스 시즌이니까 그런 거에 또 맞춰가지고 해서. 근데 약간 공간감이 없어가지고 이게 여기 떠있네? 공간감이 좀 안 느껴져가지고 이게 맞나 싶어. 와, 이거 완전 그 크리스마스 시청에 이렇게 설치되는 크리스마스 그거 같은데요? <gasps> 너무 예뻐. 시청에 이렇게 설치되는 크리스마스 그거 같은데요? <gasps> 너무 예뻐. 잠깐만. 와, 이게 전등을 이렇게 깔아준 거예요. <gasps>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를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트리를 이렇게 만든 겁니다. 와우. 눈까지 오면 완전 크리스마스. 너무 어두운가? 이렇게. 완전 이쁘죠? 크리스마스 트리가 갇힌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제 스샷 같이 찍을 수도 있는 거죠. 눈이 너무 많이 와. 근데 눈 조절할 수 없어요. <laughs> 눈이 너무 많이 와. 눈 이제 그만 와주세요. 아무튼 요런 식으로 자기만의 그런 커스텀을 할 수 있는 건 거예요. 너무 귀엽다. 여기다가 작은 집을 만들면 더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요런 유럽풍 집 이런 거 딱 옆에 있으면 너무 귀엽겠다. 그치? 요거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너무 귀여워. 아, 요런 식으로 이거 또 어울린다. 이것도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 나죠?
아, 여기는 지금 사파리여가지고 추워지지가 않나 본데? 영하로 떨어지질 않네. <laughs> 영하로 떨어지질 않아요. 아무튼 요런 식으로 자기만의 그 커스텀을 만들어서 요런 식으로 꾸밀 수 있다는 점. 이쁘다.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이런 거 조그맣게 꾸며서 창작마당에 딱 올리기 좋게끔 만드는 거지. 이 틀이 너무 이쁜데? 아무튼 요렇게 꾸며주는 디오라마 모드가 새로 생겼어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요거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썸네일 찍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잖아. 헉, 이거 너무 무서운데? 까만색으로 하니까 이렇게 되는데요. 아, 뭔가 진짜 좀 다르다. 이 플래닛주 안 같고 뭔가 몽환적인데? 아무튼 이렇게 이번에 플래닛주 업데이트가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